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한 끼는 호박 새우전이에요. 자, 따라오세요. 깨끗이 씻은 호박 양쪽 끝 잘라주세요. 남은 호박은 찌개에 넣어주세요. 매콤한 맛을 담당할 청양고추도 썰어주세요. 썰어놓은 모든 재료를 볼에 넣어주시고요. 부침가루 또는 튀김가루 5스푼 넣어주세요. 두 손으로 하면 편하지만 한 손으로 달걀 2개 넣어주세요. 물 조금 넣고 섞어주세요. 소금, 후추 넣어주세요. 미리 넣으셔도 됩니다. 절대 까먹은 게 아니에요.
지랄하고 자빠졌네.
호박 반죽 완성. 자, 시작해볼까요? 자, 먹어보겠습니다. 냄새가 구수합니다. 진짜 맛있겠어요. 아이고, 막걸리를 꼭 먹었어야 되는데. 저는 공주의 밥막걸리를 참 좋아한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어요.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바이!